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자칭 제 전문 분야 양말 추천 영상입니다. 지금 이 날씨 여러분, 봄, 여름에 막 반바지 입고 스커트 입고 이러니까 양말 보여주기 딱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봄, 여름에 신기 좋은 예쁜 양말 추천 영상이에요. 정말 예쁜 것들로 싹 모아왔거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양말은 매일매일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는 그런 양말을 갖고 왔어요. 근데 또 안 예쁘면 또 재미없잖아요. 되게 얇아요, 소재가. 이게 여름에 너무 두껍고 이러면은 막 땀나고 답답하고 싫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재가 좀 이렇게 얇아요. 약간 비치는, 비치는 느낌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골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딱 신었을 때도 너무 밋밋하지 않고 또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주는? 그러니까 딱 신었을 때 이런 살짝 비치는 느낌이 우리가 가을, 겨울에 신었던 느낌이랑은 또 다른 거예요. 살짝 시스루 되면서 그냥 물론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양말이지만 또 약간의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양말 예쁜 거 신었다 그런 느낌 주게 하는 양말이거든요. 그리고 얘가 여러분 발목이 이렇게 짧지 않아서 좋았어요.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주름지게 연출할 수 있는, 요게 컬러가 진짜 여러 가지였어요. 여덟 가지인가 막 색깔 엄청 여러 가지였는데 저는 좀 데일리로 신고 싶어서 이런 화이트랑 그레이를 했고, 이 화이트도 완전 생 화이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짝 크림 컬러? 근데 그래서 저는 이런 거를 뭐 메리제인 슈즈나 운동화 이런 거랑 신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완전 데일리로. 이거 이천 원대밖에 안 해요, 여러분. 이거 진짜 깔별로 사도 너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봄, 여름에 좀 시원하게 신고 싶다. 시스루 골지 양말 추천드리고, 네, 여러분 또 제가 어마무시하게 예쁜 양말을 발견했잖아요. 짠! 이렇게 반짝반짝한 글리터 소재 양말인데 실제로 보면 정말 예쁘거든요. 되게 얇아요. 요것도 약간 시스루 되는 소재예요. 이렇게 딱 신었을 때 살이 살짝 비치는, 그리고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 그냥 일반 뭐 이런 그레이나 블랙 양말 신었을 때랑은 느낌이 정말 달라요. 근데 요게 소재가 되게 얇고 시스루 되는 거니까 지금 봄, 여름에 신기 정말 딱 좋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러분 저는 그런 슬링백 구두에 이런 거 신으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일반 양말 물론 신어도 되지만 이런 거 신어야지 또 그 센스 있는 그, 그 룩 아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게 딱 과하지 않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진짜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실버 소재의 이런 시스루 양말을 코스에서 봤어요. 근데 그거 만 오천 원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거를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리라 해서 내가 최대한 비슷한 거를 찾았는데 이거 삼천 원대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런 거를 뭐 우리가 막 몇 년 동안 아껴서 신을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참 딱 신고, 네, 그러기에 너무 괜찮은 가격대랑 디자인도 컬러도 너무 예쁘니까 패션의 완성은 또 신발이니까 그 신발이랑 양말의 조합으로 딱 완성시켜줄 수 있는, 이거 진짜 실물을 받아보면 진짜 너무 예뻐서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이것도 진짜 예쁜데 어떡하죠? 요즘 그 핫하디 핫한 overdue flare의 그런 시스루 소재 양말이에요. 진짜 이번 시즌에는 이 시스루 이런 망사 소재를 빼놓고는 진짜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쇼룸에 가서 보고서 저 뭐야, 저 예쁜양말 뭐야 하면서 또 양말 러버로서 이거 안 사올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조금 톡톡한 망사예요. 되게 얇지 않고 약간의 두께감이 있는 망사인데, 그리고 얘가 되게 신축성이 좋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거든요. 신고 벗기 진짜 편하고 되게 길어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만큼 주름을 이렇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겹쳐지는 느낌이 너무 예쁜 거예요. 시스루 되는 게 그런 게 재밌잖아요. 그리고 또 요 포인트, 요 택 없으면 또 요 느낌 또 안 나잖아요, 여러분. 끝에 이 overdue flare 택이 딱 하나 붙어있는 것만으로 이 느낌이 딱 완성이 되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이런 거 그냥 그 슬링백 구두에도 신고 운동화에도 신고, 왜냐면 신었을 때 발목에 이런 딱 택이 딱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밑에는 사실 어느 신발 신어도 진짜 다 예뻐요. 컬러 되게 여러 가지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라벤더 컬러로 했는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화이트 컬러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이번 시즌에 이런 메쉬 소재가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이런 양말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아껴 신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냥 봄, 여름에 완전 쟁여놓고 신는 양말이거든요. 이런 샌들의 양말 신는 걸 너무 좋아해서 사실 저는 한여름에도 꼭 양말을 신어요. 그 양말을 신고 안 신고가 그 룩의 전체 느낌을 좀 좌지우지 한달까? 그럴 때 이거만한 게 없어요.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스타킹 양말이에요. 되게 좀 톡톡한 스타킹 소재로 된 양말인데 이거 여러분 쿠팡에서 그냥 저 열 켤레 만 원대? 저는 그냥 막 쟁여놓고 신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양말이에요. 진짜 완전 그 고탄력 스타킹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얘가 땀나도 금방 마르고 진짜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하나도 답답하지 않고. 그래서 얘가 또 좋은 거는 딱 신었을 때 여러분 그 발목 길이가 딱 그 적당한 길이감 있죠. 그냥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신는 그 길이어서 모든 룩에.
그냥 뭐 긴 바지, 청바지, 반바지, 치마 다 어울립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에 얘는 저랑 진짜 항상 함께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항상 블랙 컬러로 저는 주로 쟁여놓는데 얘가 화이트 컬러도 있어요. 화이트랑 블랙 섞어서 구매하는 그 세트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신어보시면 아, 여름에 왜 요거 신는지 알겠다. 그래서 요거는 쟁여두는 템으로 네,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신으면 무조건 지인들이 다 물어봐요. 그 양말 어디 거냐고. 제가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양말 브랜드인 도넛 바이 밀샵의 양말입니다. 여기 양말이 왜 좋냐면 일단 소재가 너무 좋고요. 두 번째로 흔하게 저희가 시중에서 막 구매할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니고 다 자체 디자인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일단 너무 예쁜 게 많다. 이 골지가 되게 특이해요. 이게 좀 일률적인 골지가 아니고 약간 막 두꺼웠다 얇았다 그런 골지 디테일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제일 좋은 거는 얘가 되게 길어요, 여러분. 다 올려서 신으면 여기 종아리 중간까지 오는 그런 길인데 얘가 발에 이렇게 딱 달라붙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그 주름지게 하는 게 되게 멋스럽고 예뻐요. 근데 얘가 흘러내리지도 않아. 근데 답답하지도 않아. 그래서 얘가 진짜 정말 요물처럼 제가 너무 즐겨 신고, 그래서 주변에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의 매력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느낌대로 주름지게 연출할 수 있는 그게 진짜 매력. 컬러도 이런 차콜 컬러가 또 찾으려면 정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샌들에 잘 신거든요. 그 샌들이랑 조합이 진짜 기가 막혀요. 왜냐면 이런 골드 디테일도 좀 예쁘게 잘 보이고 길이감도 이렇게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으니까 반바지나 스커트 입고 그냥 샌들에 이런 양말 신을 때 진짜 요거 조합이 찰떡입니다. 다른 컬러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요 두 컬러를 제일 잘 신거든요. 요거 한번 구매해서 신어보시면 그 양말 그 느낌의 그 재미를 아실 거예요. 이것도 저에게 빠질 수 없는 짠! 빨간 양말입니다. 저의 빨간 양말 사랑은 아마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너무 잘 아실 테고, 그리고 요즘 워낙 트렌드여서 이 빨간 양말 하나 정도는 진짜 완전 필수예요, 필수. 저는 빨간 양말도 사실 여러 가지인데 요즘에 제 사랑을 제일 많이 받고 있는 아이예요. 요것도 도넛바이닐샵 거거든요. 요것에 또 어마무시한 귀여움은 여러분 요 하트가 이렇게 있어요. 진짜 이거 너무 귀엽죠? 그러니까 얘를 딱 신었을 때 물론 뭐 앞에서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빨간 양말인데 요런 포인트 우리가 또 요런 것도 놓칠 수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얘는 앞서 보여드렸던 것들 소재보다는 조금 더 톡톡한 소재예요. 사시사철 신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추천드리냐, 제가 빨간 양말 매니아로서 정말 여러 개 신어봤잖아요. 진짜 정말 그 빨강의 정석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진짜 제 사랑을 가장 제일 많이 받는 그 양말이거든요. 빨간 양말은 아직도 구매 안 하신 분들 있다면 또 도넛바이닐샵 걸로 시작해 보시는 것도 네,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은 이거는 여러분 더 일마라는 브랜드 아세요? 거기서 산 양말이거든요. 이게 신으면 여러분 앞에가 뚫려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얘를 딱 신으면 정말 그 발레리나가 그 토슈즈에 신는 그 양말 느낌이 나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여유로워요. 좀 자연스럽게 연출하고 싶은 레그워머 그 느낌 내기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얘가 소재가 되게 얇거든요. 그 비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컬러도 완전 생 화이트 아니고 약간 베이지 컬러예요. 그래서 신어도 막 엄청 화이트여서 되게 쨍한 그런 부담스러움이 아니어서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는 여기가 뚫려 있다 보니까 메리제인 슈즈나 플랫 슈즈 있죠? 여기가 뚫려 있는 구두는 다 괜찮아요. 거기에 딱 신으면 여기는 뚫려 있고 요 양말만 보이는 거예요. 여기 발목부터. 근데 여기 막혀 있으니까 땀 흡수는 다 되고, 이게 맨발에 또 이런 플랫 슈즈 신으면 찝찝하잖아요. 이 양말이 너무 특이하면서 실용적이더라고요. 이런 건 반바지 같은 거나 치마 입고 그리고 메리제인 슈즈나 플랫 같은 거 신고 이런 거 딱 신으면 진짜 이거 아마 다 물어볼걸요. 특이한 네, 이런 양말도 한번 구매해서 올봄에 예쁘게 신어보시는 거 네, 추천드릴게요. 진짜 오늘 영상만큼은 제가 자칭 막 양말 전문가라고 말할 만큼 저 양말 너무 진심이어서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도 양말 신는 재미를 한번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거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예쁜 거 많이 들고 올게요. 안녕!